오늘은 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AI가 정해주는 대로 무계획 해외여행을 해볼게요. 저는 퍼플렉시티를 이용해봤고 지금 가기 좋은 나라를 추천받았는데 베트남 다낭이 나왔어요. 하루만 있을 거라 그냥 카메라만 챙겨서 바로 출발했고 비행기 기다리면서 다낭 일정도 짜달라고 했는데 계획을 알아서 짜줘서 너무 편하게 갔습니다. 기내식이 맛이 없어서 도착하자마자 맛집 추천받아 밥부터 먹으러 갔는데 이야, 진짜 맛집입니다. 신뢰도 100% 상승이에요. 다 먹고 다낭 성당도 들렸다가 한시장도 이리저리 구경했어요. 다시 택시 타고 미케비치도 갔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급한 대로 카페 들어와서 비 올 때 할 것도 추천받았는데 쇼핑몰을 알려줘서 쇼핑도 하러 갔습니다. 저녁도 맛집 추천받아서 먹어주고 숙소도 추천받아서 예약하고 갔는데 계획을 하나도 안 짜고 와도 돼서 진짜 좋더라고요. 다음날 밤 비행기라 타기 전까지 할 것도 추천받아 돌아다니다가 왔는데 이거 무료 앱에 심지어 광고까지 하나도 없으니까 여러분도 다운받아 여행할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